저희 컨텐츠는 검색 및 한영 전환, 그리고 매장별 위치 안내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언어 전환은 총 16개국 언어를 번역 지원하고 있으며, 길찾기 안내는 매장 이름을 검색해서 클릭을 하면은 현 위치에서 해당 위치까지 좌표로 안내를 해주고 있습니다. 저희 소프트웨어는 네트워크로 구성된 외부의 키오스크나 모니터들을 중앙 서버에서 네트워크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트워크로 연결된 장비들은 해당 서버에서 서버 PC에서 영상이나 컨텐츠를 전송하고, 그리고 해당 PC, 해당 장비들을 원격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름 검색, 카테고리별 검색, 층별 검색, 층별 전환이 가능하고요. 가장 많이 찾는 컨텐츠들은 퀵 버튼으로 위치를 안내해 줄 수 있고요. 언어 전환, 이름 검색은 단축 이름만 검색을 하면은 관련 좌표들이 제공이 됩니다. 연관 검색어만 검색을 하면은 관련 매장 정보가 제공이 됩니다. 화면 구성이 자유롭고 한 화면을 다양한 크기로 구성을 할 수 있고요. 클라이언트에서는 네트워크 연결 상태 및 플레이 정지, 그리고 원격으로 모니터를 제어할 수 있고요. 원격으로 현재 그 해당 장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Broadcast 기능에서는 저장된 컨텐츠를 PC로, 원격에 있는 PC로 전송이 가능합니다.